네, 안녕하십니까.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십오 년도 팔월 십일일입니다. 이백이십삼 일째 되는 날, 예, 아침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정도 되어가고 있는데요. 예, 아, 이렇게 또 파란 하늘에 흰 구름 또 있고, 그 뒤로 이렇게 핑크색 꽃나무가 이렇게 피어 있어가지고 영상을 다 같이 담고 있습니다. 야, 저 주변에 아파트 주거단지, 그 아래 꽃나무들. 야, 진짜 예술이다. 야, 감사합니다. 햇살, 해가 떴어요. 한, 한, 해가 뜬 지는 이제 뭐 한 시간 반 정도 됐죠. 아, 맞다, 이거 예쁘다. 응? 그래서 이쯤에서 이제 가로로 이렇게. 응. 요즘 노을이 너무 예뻐요. 아침 구름 하늘도 예쁘고요. 감사합니다.